자, 다음에는 또 텍스트 마이닝입니다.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비지도 학습이라고 부르는 unsupervised learning이에요. 뭐냐면 정답이 없이 데이터만 주어졌을 때 이 데이터만 가지고 그룹핑을 하면서 연관을 찾아내는 겁니다. 그 중에 이제 그런 방법들 말고 또 요즘 많이 쓰는 게 텍스트 마이닝이에요. 그죠? 텍스트 마이닝은 뭐냐면 문서 있죠. 문서, 단어. 텍스트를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하는 개념입니다. 자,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을 하는 자료들 중에는 전부 다 수치형 자료들이에요. 대부분이. 그런데 텍스트나 그림, 이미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이미지라든가 또 소리라든가 이런 거는 우리가 다음 주에 배우는 딥러닝 시간에 우리가 좀 설명을 할 거고요. 오늘은 텍스트 중심으로 우리가 분석하는 방법이에요. 어떤 숫자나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서 분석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많이 쓰는 텍스트입니다. 그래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, 그 다음에 신문 기사거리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분석할 때 옆에다 뭐 개선사항 그런 뭐라고 막 적죠. 이런 것들을 가지고 분석하는 내용들입니다. 그래서 텍스트 마이닝은 말 그대로 텍스트를 가지고 그거를 분석해서 처리하는 거예요. 보통 비정형화된 데이터를 처리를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블로그라든가 뭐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분석을 하죠. 뉴스 기사거리도 있고. 그래서 활용 사례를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. 이메일 스팸 분류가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. 여러분들이 이메일이 딱 오면 광고라고 될 만한 것 또는 스팸이라고 될 만한 것들을 우리가 분류하죠. 그때 어떻게 분류하냐면 어떠한 단어들이 포함되어 있을 때 스팸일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텍스트 마이닝하고 이런 분석 기법을 통해서 합니다. 그래서 텍스트 마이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추가로 우리가 다음 주에 하는 supervised learning을 이용을 해서 하게 돼요. 주로 많이 쓰는 게 naive Bayesian이라는 방법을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어떠어떠한 단어들이 들어올 때 스팸일 확률. 우리가 보면 정상 메일과 스팸 메일들이 쭉 있죠. 그런 것들을 수천 건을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. 분석을 하는데 텍스트, 여러분들 문서에 오는 이메일 내용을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텍스트 마이닝을 이용해서 단어를 다 쪼갭니다. 그러니까 텍스트 마이닝은 주로 단어를 쪼갤 때 써요. 단어 쪽에서 여러분들이 쓰는 여러 가지 문서들을 단어별로 다 분석을 해서 잘라내요. 그걸 가지고 그 다음에 얘가 정상 메일인지 스팸 메일인지를 구분합니다. 그때 쓰는 게 이제 supervised learning 중에 naive Bayesian이라는 방법을 써요, 주로. 자, 텍스트 마이닝은 언제 쓰느냐? 여러분들이 쓰는 문서들을 단어 형태로 바꿔줄 때 많이 씁니다. 그 다음에 뉴스 같은 경우도 있죠. 그래서 뉴스는 뭐냐면 뉴스가 딱 올라오면 얘를 정치 기사로 갈지, 그 다음에 뭐 연예 기사로 갈지 이렇게 구분하는 것도 쓰여요. 그러니까 뉴스를 누가 올리잖아요. 그러면 그거를 분석, 네이버나 이런 데 보면 다 구분해 주죠. 그런 것들이 이제 이런 방법들을 쓰는 겁니다.
자, 보시면 이런 문서들이 있어요. 이런 문장들이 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쓰는 단어들이에요. 문장을 막 써놓죠. 그럼 이거를 쪼갭니다. 쪼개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얘가 명사, 얘는 대명사죠. 그 다음에 얘는 동사고요. 얘는 관사고, 얘는 명사, 명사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얘를 다 쪼개서 대명사, 관사, 형용사 이렇게 쪼개서 단어들을 구분해내고 그 중에서 특정한 단어들을 찾아내고 그 정도 선에서만 끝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그걸 좀 더 확장을 해서 아까 전에 본 것처럼 스팸 메일하고 구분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이 문서는 어떤 유형이다 이렇게 분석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이런 텍스트 마이닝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냐면 셰익스피어 작품인지 아닌지도 검사할 수도 있고 막 이래요. 그래서 이러이러한 단어들이 셰익스피어가 많이 쓰니까 그런 패턴을 파악해가지고 그 패턴을 집어넣어서 이 작품이 셰익스피어가 쓴 작품인지를 몇 퍼센트 가능한지 이런 것까지 분석할 수도 있고 다양한 방식으로 합니다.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데이터들을 다 쪼개서 분석을 해서 쓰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것들을 언제 쓰느냐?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데이터 마이닝 사례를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분석하는 거예요. 그런데 보면 Core NLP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자연어 처리하는 게 한국에서 나온 거예요. 이게 뭐냐면 단어가 들어오면 이 단어가 명사인지 뭔지를 분석해 줄 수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개발해 놓은 게 있습니다. 미국도 개발해 놨고요. 각 나라들마다 자기 언어로 이런 사전을 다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이 사전을 가지고 분석을 하면 명사, 형용사 이런 것들이 어간 분석도 하고 막 이렇게 알아서 분석이 돼서 자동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나오느냐? 이렇게 나와요. 이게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. 뭘 어떻게 분석하냐면은 여러분들이 그 도서관 만족도 조사 하죠. 했었죠? 도서관 만족도 조사하면 밑에다가 개선사항 넣게 돼 있어요. 그죠? 여러분들 뭐 어떤 설문조사하면 말로 막 치게 돼 있죠. 그래서 제가 우리 학교 도서관 만족도 조사한 걸 가지고 텍스트 마이닝의 이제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텍스트 마이닝을 해본 거예요. 딱 했을 때, 역시, 예, 이게, 왜냐하면 데이터에 많이 나오는 숫자일수록 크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이게 워드 클라우드라 그래서 작은 거는 숫자가 좀 적게 나오는 거, 큰 거는 많이 나오는 거, 이런 거를 가지고 그래프로 표현해 준 게 워드 클라우드입니다. 자, 이렇게 봤더니 역시나 이 부분이 제일 크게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뭘 원하는지를 이런 걸 가지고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. 개선사항 이런 거에다 치면 다 분석을 해줘요. 요즘은 다 제가 해줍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만족도 조사 올라오면 거기다 개선사항 쓰는 게 있으면 막 치세요. 그러면 나중에 제가 이런 걸로 다 분석을 해볼 거예요. 옛날에는 이런 분석이 없었을 때는 못했거든요. 그런데 요즘은 텍스트 마이닝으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올리는 그런 개선사항 글들을 다 분석해서 뭘 원하는지 이렇게 다 분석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겁니다. 자, 아까 전에 봤던 거를 이렇게 파이썬을 가지고 한번 제가 만들어낸 거예요. 자, 보시면 이제 이런 게 아까 전에 그 사전을 이렇게 설치해서 요 데이터입니다. 요게 여러분들이 입력했던 값이에요. 데이터, 그래서 도서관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쭉 이렇게 넣은 거거든요. 데이터들이. 이걸 가지고 그 중에 몇 개만 제가 보여놓은 거고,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실행을 해서 이렇게 데이터들을 분석하죠. 그러면 명사, 제가 지금 이거는 명사만 골라내라고 제가 써놓은 겁니다. 여기 보면 명사만 골라내라. 어디 써 있는데. 그래서 이렇게 명사, 형용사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네요. 여기는. 그리고 그 중에서 명사만 추출해서 뽑아내서 그거를 카운팅하는, 그러면 명사만 쭉 뽑아지죠. 이렇게. 그럼 이걸 가지고 카운팅을 해서 몇 개 들어갔는지를 쭉 카운팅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카운팅한 거를 가지고 많이 나온 글자는 크게, 적게 나온 글자는 작게 이렇게 화면에다가 뿌려준 거예요. 이게 그 word cloud 방법입니다. 아까 전에 보여드린 거는 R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쓴 거고요. 요거는 파이썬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. 자, 막 이렇게 영어가 막 들어가 있으니까 어렵게 보이죠? 그런데 그냥 이거 그대로 갖다 쓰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예요? 요 데이터만 바꿔주면 돼요. 다른 거는 손 안 대도 돼요. 요 데이터만 바꿔주면 돼요. 그러니까 실제로 나중에 활용하려면 두 줄만 바꿔주면 돼요. 나중에 이런 것들을 다 공부하면은 배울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크롤링이라는 방법을 배웠죠? 설명을 드렸죠. 옛날에 크롤링. 그래서 제가 크롤링을 한번 해봤어요. 크롤링이라는 걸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. 크롤링이라는 건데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빅데이터라고 쳐봤습니다. 이 빅데이터를 넣었을 때 이게 네이버 뉴스에서 나오는 빅데이터 관련 그 뉴스 자료들을 가지고 분석을 실제로 해본 겁니다. 얘가 제가 어저께 밤에 한 거예요. 어저께 밤에 이거 하려고 제가 쭉 해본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는 겁니다. 요것도 인터넷에 다 나옵니다. 그냥 여러분들 그냥 갖다 붙이기만 하면 돼요. 요거 가지고 딱 해봤더니 빅데이터에 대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올려놓은 거를 가지고 쭉 분석이 돼 있죠. 요거 딱 하는데 한 30초 걸렸나? 한 100건 정도 모집하는데, 수집하는데 금방 하죠. 요즘 인터넷이 좋아서. 그 다음에는 똑같아요. 그 다음에 단어 리스트 형태에서 분리해서 추출해가지고 쭉 봐서 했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데이터, 뭐 분석, 뭐 이렇게 빅데이터에 대해서 최근에 나오는 뉴스의 그 키워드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자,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여러분 만약에 제가 보좌관이다. 보좌관인데 공공정책을 써야 된다. 그러면 강서구 복지 딱 치면 강서구 복지에 대해서 나오는 뉴스거리들을 가지고 쫙 모아보면 여기 뭐가 중요한지 뜨겠죠. 최신에. 이런 걸 분석해 갖고 가서 보고 드리는 거죠. 그럼 좋아하시겠죠? 그죠? 이제 구청장님 또는 사장님 이런 사람들이 이런 거 해주면 되게 좋아하죠. 그러니까 이거는 여론조사가 아니고 실시간으로 올라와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분석해서 바로바로 알려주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실시간으로 파악이 되는 거예요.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는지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네이버나 이런 데 보면은 실시간 검색어처럼 우리가 이런 거를 활용해서 쓸 수가 있어요. 보통 사람들은 아무도 못하죠. 그죠? 이렇게 우리가 빅데이터를 이제 공부한 사람들만 쓸 수 있는데 되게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간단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분석하는 그 과목이 따로 만들어질 거예요. 비전공자들을 위해서 제가 따로 하나 만들 겁니다. 다음 학기 때, 다다음 학기 때, 그때 수업을 들으시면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비전공자가 밖에 나가서 쓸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여러 가지 분석 기법들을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이런 것들이 아마 많이 쓰이고요. 실제로 가보면 회사에서 이 텍스트 마이닝 쪽을 되게 선호 많이 합니다. 이런 거 분석해 달라고 요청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다음 같은 데 보면 다음 무비 보면 영화 평점 나오죠. 영화 평점 나오잖아요. 그걸 가지고 분석해서 사람들이 이 영화에 대해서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이런 것도 분석도 다 할 수 있어요. 이런 거. 이런 텍스트 마이닝을 이용해서요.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런 것들을 저는 간단하게 이제 도구를 가지고 했지만 실제로 이제 이런 전문 회사들이 있어요. 이런 거 분석해주는 전문 회사들이 있는데 그런 분석해주는 전문 회사들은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다 쓰도록 만들어 놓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이게 품사, 이게 동사냐 명사냐 형용사냐 이런 걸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걸 가지고 처리할 수 있어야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요즘 또 한 가지가 이제 텍스트 마이닝을 한 다음에 opinion mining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그냥 텍스트 마이닝의 한 분야라고 보시면 돼요. 무슨 말이냐면은 텍스트 마이닝에서 단어들을 짜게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 분석을 하면 이런 것도 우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평가할 때 그 단어가 긍정적인 단어를 썼느냐 부정적인 단어를 썼는지를 가지고 부정적인지 긍정적인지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문재인 대통령, 그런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뭐 소셜 미디어에다가 막 데이터들이 자료들을 막 할 거 아니에요. 사람들이 트위터에다가 막 올리고, 그럼 그걸 쭉 긁어다가 분석을 해요. 분석을 하면은 뭐뭐 좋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? 긍정적인 거죠. 그러면 플러스 5점. 뭐 싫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5점 주고, 뭐 여러분들 단어 중에서 긍정적인 표현을 하는 단어들 있죠. 부정적인 표현을 하는 단어도, 또 좋다 나쁘다가 아니더라도 긍정적인 표현과 부정적인 표현들을 막 쓸 거예요. 그러면 그런 것들을 쭉 분석해서 점수를 줍니다. 그래서 5점짜리 단어, 4점짜리 단어, 3점짜리 단어, 또 마이너스 5점짜리 단어 쭉 해가지고 그거를 분석하면 이 opinion이라든가 이렇게 긍정, 부정 이런 걸 가지고 분석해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텍스트 마이닝을 한 상태에서 그걸 가지고 단어에다가 긍정, 부정을 붙여주면 이런 opinion mining이 되겠죠. 감성 분석, 이걸 감성 분석이라고도 해요. 요 뒤에 보면은 그래서 요렇게 나옵니다. 감성 분석이 이렇게 얘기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좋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긍정적인 거. 그 다음에 묘하다 이런 거는 중립. 얘는 뭐 1점을 주든 빵점을 주든 이렇게 주고, 그 다음에 싫다 그러면 마이너스 뭐 몇 점. 이런 식으로 막 주는 거예요. 그래서 텍스트 마이닝에서 단어를 쪼갠 다음에 그 단어에 이렇게 점수, 감성에 대한 점수를 주고, 또는 그걸 또 opinion이라고 해서 긍정, 부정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기본이 이제 텍스트 마이닝이겠죠. 텍스트 마이닝에서 쪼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활용을 이렇게도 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topic modeling이에요. 이게 아까 전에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뉴스가 올라오면 그 뉴스를 어디다 배치할 것인지, 연예기사냐, 정치기사냐, 경제기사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떤 그것들을 이제 쭉 해서 텍스트들이 올라오면, 문서가 올라오면 그 문서를 분석해서 이 문서는 그러면 이 토픽이다. 그 문서는 얘다. 그럼 이 토픽에 들어가려면 요런 요러한 단어들이 들어가면 요런 뭐 시사에 속하는 게 맞다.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다 분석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문서가 올라오면 그 문서를 아, 그럼 얘는 시사 파트에다가 놔야지, 이렇게 정해주는 거예요. 그럴 때 쓰는 게 이런 토픽 분석. 그러니까 텍스트 마이닝하고 텍스트 마이닝 한 이후에 감정 분석도 하고 아니면은 토픽 분석도 하고 또는 뭐죠? 우리 저기 그 스팸 메일 분석하는 것들도 쓰고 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연결해서 우리가 쓰게 됩니다. 됐죠?